네, 저희 오늘 봉사단 발대식을 합니다. 가리사니 치매예방 사회공헌 봉사단이고요. 저희 봉사단 구성원은 교육에 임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의 재능을 주변에 있는 지역사회의 어르신들한테 치매 예방이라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봉사를 하고자 하는 그런 봉사단을 오늘 창단하는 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수원시 의원 이종근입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게 된 동기는 우리 사회가 노령화 사회로 급속하게 접어드는데 특히나 치매 부분이 우리에게 큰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데 봉사단이 창단된다고 해서 축하드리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리사니 치매예방 봉사단 화이팅!